예레미야애가. 예레미야애가는 절대절망의 극한 상황 속에 놓여 있을지라도 죄를 통해 자복하고 하나님께 나와야 함을 촉구하고, 그러할 때 하나님의 구원이 있음을 보여줌으로써 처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저자는 예레미야입니다. 특징으로는 일 장서부터 사 장은 히브리어 알파벳 스물두 자의 순서에 따라 진행되어 있는데 다섯 장, 어, 다섯 번째 장을 제외하고는 각절이 히브리어 자음으로 시작하여 삼 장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희망을 가장 강력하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비극적인 파괴 이후에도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으면 내일의 구원을 바라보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인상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멸망의 날을 기념하는 절기 때에 성전이나 회당에서 낭독되었던 책입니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주제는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인한 애통입니다. 첫 번째는 폐허에 의해서 버려진 예루살렘의 통곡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의 진노와 예루살렘의 탄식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요. 세 번째는 예레미야의 탄원과 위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네 번째는 시온의 옛 영광과 현재의 불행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굴욕 속에서 드리는 백성의 기도입니다. 첫 번째, 폐허가 되어 버려진 예루살렘의 통곡입니다. 예루살렘의 슬픔. 예루살렘은 한때 하나님께 선택받은 성읍이었으나 제적들에게 패하여 수치와 조롱과 약탈의 대상이 되는데, 이는 예루살렘의 죄로 인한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예레미야는 여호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바라보며 원수들의 죄악을 보응해달라는 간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진노와 예루살렘의 탄식. 이 장에 나옵니다. 예루살렘 파괴에 대한 애도입니다. 여호와의 진노로 궁궐, 성, 성전, 제사, 순례절기, 왕, 지도자, 선지자, 율법이 사라지게 되고, 이로 인해 백성들은 애도의 의식을 행할 뿐입니다. 예레미야의 슬픔입니다. 선지자들은 거짓 예언을 통해서 오히려 예루살렘을 더 좋지 못한 길로 이끕니다. 예레미야는 이러한 고통과 슬픔의 상황에서 예루살렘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도록 촉구하고 자신도 너무 과중한 형벌이 임했음을 탄식하게 됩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의 탄원과 위로입니다.
예레미야의 개인적인 고통. 예레미야는 자신의 고통을 탄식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조차 듣지 않으시고 처절한 고통 속에서 예레미야는 평강을 잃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예레미야의 신뢰와 간구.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믿음과 인내로 구원을 바라봅니다. 예레미야는 회개를 촉구하지만은 이내 고통의 무게로 말미암아 탄식과 눈물을 쏟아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생명을 보호해 줄 것과 대적들의 죄에 보응해 주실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간구를 하게 됩니다. 네 번째, 시온의 옛 영광과 현재의 불행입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초래할 죄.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전후에 백성들이 겪는 고난과 비참한 상황을 묘사합니다. 죄로 인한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뻐한 에돔에게도 심판이 선포됩니다. 다섯 번째, 굴려 속에 드리는 백성의 기도입니다. 고난에 대한 탄식과 회개입니다. 예레미야는 죄로 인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에 대해 탄식하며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서 호소를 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긍휼에 대한 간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왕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전의 영광을 회복시켜 달라고 간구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적용과 실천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마다 구원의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의 그 성실하심의 은혜를 만나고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 회복을 위해서 우리에게 선행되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고난을 극복하는 일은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고난이 성도들에게 유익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공의로우심을 기억하며 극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상으로 예레미야 애가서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